네, 요즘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또 힘들어하시고 또 우울해하시기도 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공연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재밌는 것도 보시고 좀 웃으시고 또 삶에 좀 활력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재밌었어요. 조금? <laughs>
가위바위보! 축하드립니다. 하셔요? 아, 아니, 그냥 갔다 오세요. 어, 어. 얘가 사탕을 이렇게.
요선동에 뭐가 이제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분위기에 좀 놀랐고요. 한 곳에서 오십 년 동안 이렇게 커피집을 운영하셨다는 점, 그리고 코미디언님이 너무 재밌게 쇼를 이끌어 주셔서 알찬 시간 보냈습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박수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어렸을 때 여기서 피아노를 샀는데 저희 딸이 여기서 공연을 하게 되고 이 매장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게 너무 저한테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갤러리 제자리를 운영하고 있는 최석규라고 합니다. 어, 이 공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, 현재는 지금 네 분의 작가님들이 전시를 하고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이 공간이 정말 많은 분들이 어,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이 공간을 비롯해서 이 공간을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 공간에서 전시도 하시고, 저는 이 세상에 예술가 아닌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누구나 정말 이 공간을 활용해서 많은 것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천아트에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. 해바라기라는 그림을 그려봤는데 이렇게 천에다가 해바라기를 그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.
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문화적인 공간을 가는 게 쉽지가 않았는데요. 이번에 이렇게 지하 상가에서 좋은 어, 이런 전시회가 열리고 행사가 있어서 너무 즐겁게 참여하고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많으신 분들이 이 상상 언더를 통해서 다 같이 함께 문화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